11월 2일 아멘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기도의 끝말은 아멘이다. 이것은 옳소, 하나님 만세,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길 소원합니다. 라는 크리스천의 파이팅 구호이며 헌신의 맹세다. 움직일 수 없는 굳센 믿음의 확인이다. 요즘은 우리 사회 곳곳에 반대와 냉소주의, 불순종의 영이 너무 많이 넘쳐난다. 그러나 크리스천들은 어디까지나 긍정적이며 헌신적이어야 한다. 역사를 만드는 것은 비평가들이 아니라 확신에 찬 아멘의 사람들이다. 그러나 아멘은 단순히 형식적인 구호 열창이 아니다. 목숨을 건 삶의 현장에서의 헌신이다. 이 악한 세상에서 주님 뜻대로 아멘의 인생을 살기란 쉽지 않다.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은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을 강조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는 좁고 험한 가시밭길이라도 하나님의 길이기에 그 길을 택했다. 그러므로 제대로 된 크리스천이라면 말과 혀로만 충성하는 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의 뜻을 묵묵히 행해야 한다. 기도, 하늘의 능력을 다운로드하라 중에서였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형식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부르짖는 기도도 있고 잠잠히 침묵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할 말을 잃고 묵묵히 가만히 앉아 하나님의 이름만 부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떠한 기도이든 아멘 할 때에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심을 알고 이미 응답하셨음을 믿는 믿음의 확신임을 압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멘으로 끝맺는 것이 아니라 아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시작되었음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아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